야, 뭐 먹을래? 채원아, 괜찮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지호야, 채원이가 쓰러졌어. 119에 신고해주고. 라콘이, 너는 자동심장 충격기를 가져와줘.
알겠어. 여보세요, 여기 송현일동 어쩌고 저쩌고 동네인데 지금 저희 언니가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채원아, 괜찮아? 채원아.
아, 저기 자동신호 충격기 가져왔어.
어, 고마워. 채원아, 아, 안 되겠어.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은 대안입니다. 여기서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언니가 쓰러졌을 땐 정말 당황했었어.
맞아. 그때 심폐소생술을 배우지 않았더라면 큰일 났을 거야.
맞아, 맞아.
잘 배웠어.
다행입니다.
와, 살아서 다행이야. 오면에 또.
와, 우리 모두 심폐소생술을 배우자.
와, 따봉 모두들 건강하게 지내요.
안녕.
채원아, 안 되겠어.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겠어. 하나, 둘, 셋.
언니가.